존경하는 전북 도민 여러분, 그리고 교육가족 여러분, 더불어교육혁신포럼 이사장 서거석 인사드립니다. 먼저 초유의 코로나 상황에서 방역과 교육을 위해 수고하시는 교육가족 여러분께 깊은 위로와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바쁘신 가운데 귀한 시간을 내주신 언론인 여러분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전북의 농산어촌 지역은 학령 인구를 감소로 인해서 학교 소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전북교육청은 작은 학교를 살리겠다고 표방하면서 사실상 뚜렷한 대책 없이 손을 놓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저절로 문을 닫게 되는 학교가 계속 생길 것입니다. 폐교가 가져올 피해는 고스란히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지역 주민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작년 10월 통계에 의하면 전북의 769개 초중고 중 전교생 60명 이하 작은 학교가 296개 교로 38.49%나 차지합니다. 이 가운데 학생 수 10명 이하가 31개 교, 11명에서 20명이 65개 교, 21명에서 30명이 72개 교입니다. 결국 전북 도내의 전체 학생 수 중에서 30명 이하가 총 168개 교에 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학교는 학생 상호관계를 통해서 길러지는 사회성 발달에 지장을 초래합니다. 또한 체육대회, 학교 축제 등 많은 교육활동에도 제약이 따릅니다. 그런가 하면 도시의 아파트 밀집 지역 학교들은 과밀 학급들이 많아서 역시 교육과정 운영의 어려움은 물론 각종 사건, 사고 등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과대학교, 과밀학급은 코로나19 방역에도 큰 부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농산어촌의 작은 학교와 도시 과대학교의 문제는 학생 수 대비 교육 예산이나 지역 내 학교 수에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도내 농촌지역 모 중학교의 경우 한 해 학생 1인당 소요 교육 경비가 1억 7,100만 원이 넘는 반면에 도시의 한 중학교의 경우 540만 원 정도로 무려 32배의 차이가 납니다. 또한 도내 농촌에 있는 한 면소재지의 경우 인구가 약 4,500명인데 초등학생이 100명 남짓됩니다. 거기에 초등학교가 4개나 있습니다. 그 반면에 인구가 3만 3천 명이고 초등학생이 3천 명 정도 되는 도시의 한 지역은 초등학교가 단 2개밖에 없습니다. 언뜻 농촌의 작은 학교와 도시의 과대학교 문제가 전혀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연결된 고리처럼 하나로 얽혀 있습니다. 교육부는 학교 총량제를 실시하지 않고 있다고 하지만 중앙투자심사위원회 학교 신설사업 심사 시 학생 배치 수요, 분산 배치 가능성, 교육청 전체 학교 재배치 계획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고 있기에 사실상 학교 총량제로 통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멸 위기의 농산어촌 작은 학교를 통합하고 그 폐교를 교육적 공간이나 지역 주민들의 공익활동 및 문화시설로 전환하여 학생 교육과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야 합니다. 도심에는 학교가 신설됨으로써 과대학교, 과밀학급 문제까지 함께 풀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저는 다음과 같이 주장합니다. 첫째, 작은 학교에 대한 합리적 통합을 추진해야 합니다. 물론 무조건 통합이 아닌 학생, 학부모, 지역 주민, 동창회 등 학구별 공론화위원회를 통해서 구성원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지역 특수성과 통합 찬성률, 통합 여건 등을 고려하여 추진해 나가야 합니다. 둘째, 통합학교 인센티브를 통해 교육력을 높여야 합니다. 통합학교에 미래학교 모델을 우선 적용하고 다양한 교통편 제공으로 등하교 지원, 특색 있는 방과 후 돌봄 운영, 지역의 특색을 살린 학교 활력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적극 지원해야 합니다.
셋째, 폐교의 공공적 활용 방안을 모색하고 추진해야 합니다. 폐교 매각을 지양하고 지자체와 협력해 미래교육 캠퍼스, 안전체험관, 학생 캠핑장, 지역문화체험학교 등 지역문화의 플랫폼으로 다시 살려야 합니다. 지역 주민을 위한 공익적 활용 방안도 지역과 함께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 도심 과밀지역 학교 신설에 적극적이어야 합니다. 학교 총량제에 묶인 상황을 농촌 작은학교 통합으로 극복하고 학교를 신설함으로써 과대학교, 과밀학교 문제 해결은 물론 학급당 학생 수 20명 이하의 교육 환경을 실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간 작은 학교가 행복하다면서 작은 학교 학생들이 처한 열악한 교육 환경을 외면하고 있지 않았는지 깊이 반성하고 현실을 냉철하게 바라봐야 합니다. 너무 작은 학교는 아름답지 않기 때문입니다. 작은 학교와 도시의 과대학교 문제는 어디까지나 정치적인 관점이 아니라 오로지 아이를 중심에 놓고 교육적 관점에서 바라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